지난주 일요일에 일요일 서비스 때 노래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게 노래님의 첫 시작하는 말이었습니다. 이번 모임만큼 저는 저로 오지 않았습니다. Motherland는 여기 의미는 본원의 자리라고 이해하는데요. Motherland 본원의 자리에 도착해 있는 저로 왔습니다. 그리고 조금 후에 이런 질문을 노래님이 했습니다. 여기에 도착해 있는 여러분들은 누구입니까? 그리고 여기 도착한 당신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면서 motherland 본원의 자리에 이미 서 있는 나로 여기에 왔습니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비슷한 질문을 우리가 오늘 해볼 수 있죠. 여기 도착한, 여기 함께 하고 있는 나는 누구입니까? 누구로 왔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초대를 하고 싶습니다. 그것은 그냥 내가 보통 의식하고 있는 나가 아니라 이미 본원의 자리에 도착해 있는, 서 있는 나로 여기 더 완전히 도착하시라. 여기서 시작하면은 어떨까요? 뭐가 좀 더 빠르지 않을까요? 우리의 몸의 진동, 우리의 생각의 진동이 이 깊은 곧 고요 진동 안으로 들어오기에는 시간이 약간 걸릴 수 있습니다. 약간 시간이 걸리더라도 거기에서 우리가 시작한다라고 마음을 먹고 도착합시다. 우리가 이때까지 알고 있었던 그 긴장, 트라우마, 분주하고 생각 많은 세상이 싹 물러가고 사라지고 우리의 제일 깊은 본원의 자리, 고요의 자리, 지금 우리가 함께 서 있다면 유진님이 엄청난 거를 이렇게 빠르게 그냥 직선적으로 초대를 하네. 우리 어떡할까요? 그냥 옛날처럼 천천히 거북이처럼 달팽이처럼 이 우여곡절 다 건너서 저 멀리 있는 그리운 본원의 자리, 존재의 자리, 참 정체성의 자리, 거기 천천히 기어갈까요? 아니면은 그 자리를 즉시 독점해서 거기서 시작을 할까요? 무엇이 좋을까요? 이게 약간 더 낫지 않을까요? <laughs> 어떻게 봐서는 일주일 전에 그 3일은 우리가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느리게 가지 말자. 즉시 그 자리에 들어와 있는 것처럼, 본원의 자리에 이미 서 있는 것처럼 시작하자. 본원의 자리 중심에 있는 것처럼 시작하자라는 말에는 더 깊은 사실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본원의 자리에 있고 우리의 겉의식만이 아직 거기에 못 따라오고 있지만, 그러나 상관없이 우리는 이미 본원의 자리 마더랜드에 있다. 이게 불교에서는 돈오돈수예요. 즉시 깨달음이에요. 이미 부처다. 어때요? 돈오돈수로 시작합시다. 그 서비스에서 현주님이 말한 거 몇 문장을 읽고 싶어요. 그 3일간 비교적 빨리 큰 알아차림이 온 것을 현주님이 이야기했습니다. 개인적인 욕망, 편하게 살고자 하는 마음은 더 이상 의미가 없다.
나는 나의 역할을 할 뿐이다. 나를 비우고 통로로 되어서 신께서 드러나도록 하자. 그리고 그 다음에 즉시 이 표현을 했습니다. 시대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 중요한 시간에 이 자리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함께 합시다. 인류의 부조리와 악습이 사라진 자리, 인류의 부조리와 악습이 사라진 자리, 오래 대물림되고 있는 두려움과 좌절이 모두 떠나보낸 자리, 고요만이 남은 신성한 자리, 고요만이 남은 신성한 자리, 그곳에서 새로운 창조를 만들어 갑시다. 이건 옛날 현주님이 할 수 있었던 초대가 아니었어요. <laughs> 이것은 본원의 현주, 근원의 현주가 할 수 있는 초대였어요. 일주일 전의 시간은 개인적, 집단적 정체성 돌파의 시간이었습니다. 어떻게 봐서는 하늘에서 내려치는 번개가 땅에 닿는 그런 순간이었어요. 창조의 순간이었고. 이 집단적 정체성 돌파에는 다 거기에 참가했던 분들이 다 다른 과정에 있어요. 앞서서 돌파해 나가고 있는 분들도 있고, 따라오고 있는 분들도 있고, 혹시 머물거리고 있는 분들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건 아직 움직이고 있는 돌파입니다. 끝난 돌파가 아닙니다. 그리고 아마 그 과정에 있는 분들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그 이유는 그 깊은 알아차림이 있어도 몸의 진동이 이것을 따라오는 데에는 남아있는 정화들이 있는 거죠. 이제 이것의 이 돌파의 중심은 이미 본원의 자리에 있다는 것을 깊이 알아차리고 거기에서 행동하고 거기에서 선택을 하는 겁니다. 저의 멘토였던 마틴이 서비스 제목에 대해서 제가 최근에 말한 적이 있어요. 그 제목은 열린 가슴의 응답은, 열린 가슴을 통한 응답은 총명함의 열쇠다. 우리 안에 열린 가슴으로 응답할 때 그것이 총명함의 열쇠다. 사람들이 보통 열린 가슴과 총명함 또는 지능을 연결시키지 않아요. 그 연결성을 보통 안 짓는데 실제로는 열린 가슴의 응답만이 제일 깊은 총명함을 가져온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 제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그 3일 동안 일어날 수 있었던 일이 바로 열린 가슴의 응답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올라온 총명함을 통한 돌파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고의적 고마움에 대해서 말하고 싶어요. 고의적, 의도적, 의도적이 더 나아요? 고의적보다? 의도적 고마움. 의도적 고마움도 마틴이 했던 서비스 제목 하나요. 그리고 의도적 고마움은 에너지 점프를 여는 열쇠예요. 돌파의 관문이에요. 우리가 1단계부터 고마움에 대해서 배우기 때문에 그 다음에 2단계, 3단계 지나가면은 이제 뭐 그거는 배웠으니까 그거는 두고 그 다음 것들을 이제 더 배워서 어떻게 실천해야지 하는데 어느 단계에 가서든지 상관없이 제일 기본적 차원에는 의도적 고마움이 결정적으로 관문이에요. 의도적 고마움은 정체성 변환의 관문이고 모든 차원에서의 변환을 촉진시키는 열쇠인 거예요. 그래서 의도적 고마움은 새내기 차원이 있고 그 다음에 부처님, 예수님 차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새내기 차원에서 시작해서 끝내는 본원의 근원적 존재로서의 의도적 고마움, 뭐 하기가 까지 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최고의 차원의 훈련과 능력이 되었을 때는 개인적 정체성 변화의 관문을 여는 것만 아니라 집단적 차원의 정체성 변화의 관문을 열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더 깊이 얘기하기 위해서 그 서버 모임에서 누가 소개했던 이미지를 공유하고 싶어요. 우크라이나에서 한 어머니, 여인이 아기를 안고 있으면서 그 폐허된 상황, 모든 것이 파괴된 상황 안에서의 고통을 경험하고 있는 이미지예요. 어떻게 보면은 신음을 하고 있는 이미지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뭐 좀 더 그리려면은 뭐 피를 흘리고 있다든지 그런 이미지. 그래서 이걸 고통의 여인이라고 내가 부를게요. 그 이미지를. 이 이미지가 어떻게 봐서는 좀 극단적인 이미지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고통을 경험하고 있는 모두의 이미지이기도 한 거예요. 자기가 사랑하는 것, 중요한 것을 안고 있으면서 어떻게 할 줄 모르는 이 상황의 아픔, 고통들, 불합리들, 부조리들에 대한 억울함, 슬픔, 두려움 느끼고 있는, 어떻게 봐서는 모든 사람들 안에 있는 아픔을 대표하는 이미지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의 이미지하고 동시에 바로 옆에 관세음보살의 이미지를 함께 우리가 떠올려 봅시다. 그래서 관세음보살의 이미지가 한 2m 옆에 서 있는 것처럼, 그리고 약간의 반미소가 지어 있는 것처럼 그리고 이 두 이미지가 관세음보살이 그 고통의 여인 안으로 차차 들어가는 것. 그래서 나중에는 이게 이 이미지가 겹치는 거를 떠올려봐요. 겹치면서 이 여인의 얼굴 모습이 조금씩 변하면서 반미소가 나타나는 것. 아이를 아직 안고 있고 상황은 똑같지만 그 얼굴 안에서 관세음보살이 비추기 시작하고 거기에서 반미소가 살며시 나타나는 걸 상상해보세요. 이 두 이미지의 결합이 우리예요. 이 여인은 이 모든 고통을 경험하고 있으면서 그 여인 안에서 관세음보살, 즉 본원의 나가 깨어나기 시작할 때 똑같은 조건 안에서 반미소를 짓기 시작한다. 그리고 이 반미소가 바로 의도적 고마움이에요. 똑같은 상황에서 고통의 여인은 피해자였다면 그 안에 본원의 나, 관세음보살의 나, 부처의 나, 존재의 나는 똑같은 상황에서 이것을 피해자가 아니라 이 조건, 똑같은 조건이 기회라는 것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축복할 수 있는 통로다, 기회다 라는 것이 이 반미소의 시작인 거예요. 의도적 고마움은 피를 흘리고 있는 나 또는 이 폐허된 조건, 상황에 대해서 고마움이 아니에요. 그 조건, 상황은 그대로인데 제일 근본적인 고마움은 뭐냐 하면은 내가 이 상황, 즉 어떤 상황에서도 축복할 수 있음에 대한 고마움이에요. 그 능력이 나에게 있음에 대한 고마움.
축복을 할 수 있고 축복하기를 선택한다. 이 힘에 대한 고마움. 이게 근본적 고마움. 이것은 무엇도 축복할 수 있음인 거예요. 무엇도 축복할 수 있음, 그리고 그 자리에서 1mm도 떠나지 않음. 이게 해탈이에요. 우리 본원의 자리, motherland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 치열한 훈련, 의도적 고마움, 의도적 축복하기 치열한 훈련. 이것이 우리의 해방을 가져오고 그 넘어서 이거를 모두에게 이게 가능하다는 거를 진동적으로 전파하는 거야. 이게 우리 안에서 치열하게 서 있을 때 이게 열리기 시작해요. 다른 사람들에게도. 감사하기, 고마움의 실습. 3일 실삼이나 1단계에서 배워서 너무 좋다. 참 좋다. 아, 아름답다. 고맙다. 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에 끝까지 가는 거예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셨을 때 그의 의도적 고마움, 이것을 피해로 보지 않고 기회로, 통로로 본 것. 이것이 인류에게 가져와 온 진동적 충격파는 구원의 길을 연 거예요. 누구도 어떤 상황에서도 그 조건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무엇을 하는가가 중요하다. 이것도 선물로 받아들이고 이것도 축복의 통로로 받아들인다. 인류의 고통체 안에 제일 짙게 얼었던 얼음의 곳까지 그 충격파가 간 거예요.
마달랜드에 서 있는, 본연의 자리에 서 있는 나, 우리는 무엇이 와도 이것은 축복을 전하는 관문이다. 이것을 아는 거야. 이 3일 동안 모였던 17명, 그리고 그 너머서에 함께하고 있는 더 많은 사람들, 그래도 많은 숫자는 아닌 이 사람들 모두가 치열하게 0.01mm의 떠남 없이 모든 조건, 다가오는 상황들을 의도적 축복, 의도적 고마움의 기회로 받아들였을 때, 오로지 그것만으로 받아들였을 때, 우리는 인류 전체 안에 어마어마한 충격파를 전하고 변화를 가져올 거야. 그래서 우리 안에서 그래도 유진님 이것은 아니잖아요. 유진님은 금수저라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뭐 좋은 조건에서 태어났잖아요. 나는 안 그래요. 우리에게 주어진 그 상황, 딱 그 상황. 이것이 모자란, 이것이 없는, 이것에 결핍이 있는 딱 요 조건, 요 상황. 이게 웜홀이에요. 빛의 변환의 웜홀이에요. 바로 그 결핍, 그거, 그게 관문이라는 거예요. 그게 인류에게, 나에게, 인류에게 선물을 줄 수 있는 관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이 결핍을 통해서 내가 선물을 준다. 그 결핍을 느끼는 모두에게 나의 사랑, 나의 자비를 전한다. 이게 고통의 여인이 관세음보살이 되는 거예요. 나한테 뭐 큰 고통을 주세요. 그러면은 내가 이건 분명히 관문인 줄 알고 난 크게 선물을 줄 텐데 나에게 이렇게 찌질한 결핍을 줘서 그냥 좀 근지러운 결핍을 줘서 이거는 선물이라고 하기도 좀 아유, 이 찌질한 것이 무슨 선물이.
근데 문제는 대부분이 이 찌질한 결핍을 <laughs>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관문이라는 거예요. 찌질한 결핍 대신 더 큰 거 주세요 하지 마세요. 더군다나 올지도 모르니까. 그 결핍이 무엇이든지, 그 아픔이 무엇이든지 그대로 축복의 관문, 자비의 통로로 받아들인다. 거기에서 반미소를 짓기 시작한다. 다시는 개인화하지 않는다. 바로 이 변환이 몇 사람들에게 깊게 일어나고 있어요. 오래전부터 너무나 어려웠던 조건들, 이거는 내 인생의 뭐라 그럴까, 십자가 라고 여겼던 바로 그것. 십자가가 아니라 자비의 관문, 선물을 줄 수 있는 관문으로 바뀌고 있는 거야. 내가 이번 겨울에 이제 미국으로 떠날 때를 생각하면서 아직 이 새내기들을 두고 일부 시간 떠나면은 다 굶어 죽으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도 좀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더 깊은 변화들을 보면서 매우 흐뭇합니다. 아, 이제 자기 요리 자기 할 수 있겠구나. 이 변화를 더 완전히 함으로써 어떤 것도 무엇도 선물로 기회로 받아들임으로써 이 길을 더 완전히 엽시다. 나는 어떤 상황에도 줄 수 있습니다.
선물을 줍니다. 자비, 사랑, 축복의 선물을 줍니다. 문제가 아니라 선물이다. 이론으로는 알았으나 이제 치열하게 안다. 이 치열한 앎, 거기에서 나오는 행동들은 충격파를 전하고 또한 거기에 응답이 옵니다. 이것을 더 알고 더 배워서 함께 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응답들이 옵니다. 그들을 감쌀 수 있고 도와줄 수 있는 서버들로서 계속 빠르게 성장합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Thank you.